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어제 아래 비가 온 덕택에 아주 봄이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봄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오늘은 외교부 장관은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역사 왜곡 이대로 방치할 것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 사진입니다. 두 개의 사진이 겹쳐가 있기 때문에 조금 복잡합니다. 외교부에서 일본 총관령서를 초치했더니 이렇게 뻔뻔하게 상기된 얼굴로 외교부 청사로 들어오는 사진입니다. 오른쪽에는 여기에 사각형 안에 죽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죽도가 우리 독도입니다. 독도를 자기들 이름을 바꿔가지고 죽도라 해서 여기에 이 말은 타케시마라는 일본 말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과서가 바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걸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 문제가 왜 총관령서를 초치했느냐? 초치는 초청과 비슷한 용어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우리 독도를 자기 나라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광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본을 대신해서 지금 외교를 불러들이는데 초치하다? 이건 잘못된 표현입니다. 지금까지 외교부는 주한 외국 대사를 불러들일 때 소환이라는 용어를 사용해 왔습니다. 왜 소환을 부르냐면 불러들이면 우리나라를 비방하거나 이렇게 할 때 불러들여가지고 소환해서 주의를 하는 긴데, 어떻게 최근 외교부는 주한 외국대사 주로 뭐 일본입니다. 불러가지고 들 때 초치란 말을 사용했습니다. 초치는 초청과 비슷한 용어입니다. 어떻게 죄인을 초청을 합니까? 초치합니까? 말 안 되죠. 그렇지만 일본을 그토록 싫어하는 현 정부가 소환이 아니라 초치라고 이렇게 하니 정말 혼란스럽습니다. 이렇게 할 때는 외교부를 시켜가지고 초치랄 말 쓴다? 초치랄 말 쓴다? 이건 아니죠. 이래서는 안 됩니다. 금년부터 고1 사회과 세 과목 30종을 추가하면서 첫째, 위안부 문제 내용까지 축소하는 일본 관리들 역사 왜곡이 심각하다는 뜻이고, 둘째, 일본 고대 한반도 일부 지배했다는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일본 한반도를 지배했다? 이 돌 넘는 기죠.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침략을 미화하게 하는 얘기입니까? 내년부터 개편되는 일본 고등학교 1학년 사회과 3과목 30종 교과서 전체 경북 울령군 독도에 대한 일본의 일방적인 영유권 주장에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2022년부터 시행하는 일본 고교 1학년 사회과 검정 교과서 주요 내용을 보면 독도는 30종 교과서 모두 독도는 일본 땅을 주장하고 있고, 위안부 문제도 이전 교과서보다 기술이 줄어들고 위안부 동원의 강해성을 기술한 역사교과서 12종 중에 한 종뿐이다. 강제징용은 대부분 교과서가 강제성이 있다고 기술되어 있고, 도쿄 서적 등 일부 교과서는 경제협력의 형태로 보상을 실시했다고 이렇게 일본 정부 일방적 입장만 기술하고 있습니다. 보상을 받아서 뭐 때문에 지금 재판 중에 있습니까? 가해 역사는 시미즈 서원, 네이코쿠 서원 이런 두 개 출판사는 일본의 침략을 진출로 표시했고, 이세이사는 2차 대전 A급 전범 전원의 무죄를 주장하는 극우 시각까지 기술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세계일보에 따르면 합격 교과서 30종을 분석한 결과 첫째, 모두 독도 영유권 기술을 포함하고 있고, 둘째, 일본 고유의 영토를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표현은 지리총합 6종 전체와 공공 12종의 상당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셋째, 2016년 검정을 통과해 현재 사용 중인 4개 사회 과목, 지리 AB, 일본사 AB, 세계사 AB, 현대사회 등 35종 교과 중 27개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독도 영주 주장이 정교과서로 확대된 것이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방금 설명은 3월이 검정을 통한 중학교 교과서입니다. 전부 보면 지도 다 표시되어 있는데 잘 보이지 않으시면 다 독도가 이렇게 포함 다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3월 일본 문부과학성 검정을 통과한 중학교 교과서들에 대한 한국 독도가 다케시마로 표기되어 있는 모습 전부 그렇게 다 들어있는 걸 그래 지금 사진 찍어서 내놓고 있습니다. 이번에 통과한 교과서 중 첫째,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역사 총합 과목에서 주로 다뤄졌으나, 둘째, 기술 내용이 대체로 줄었으며 관련 내용이 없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한국 시민단체인 아시아평화와 역사교육연대에 따르면 셋째, 위안부 내용이 있는 교과서는 8종에 불과하며 위안부 문제의 강제성을 기술한 교과서는 단 한 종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내년 100주년이 되는 간토 대지진 당시 조선인 학살 문제에 대해서는 제대로 쓴 교과서가 이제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간토 대지진이라는 것은 관동지방에 큰 지진이 일어났었는데 그때 지진의 원인은 지구 속에 있는 마그마의 움직임에서 비롯되는데 이걸 조선인이 원인이다 해서 조선인을, 우리 민족을 학살했던 사건인데 이제까지 조금 기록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없어졌다 하잖아요. 정말 놀랄 일입니다. 일본의 침략에 대해서는 진출이나 출병이라고 표현하거나 일곱째, 제국주의 전쟁의 슬로건이었던 대동아 공영권을 자세히 설명하는 교과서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정부는 이날 외교부 대변인 성명을 통해서 시정을 요구하고 소마 히로히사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 영사를 외교부로 불러서 항의하는 등 반발했다고 합니다. 교육부도 대변인 명의로 된 항의 성명에서 그릇된 역사관이 반영된 교과서로 학습한 일본의 미래 세대는 왜곡된 역사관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성장할 것이라고 이렇게 우려했습니다. 정말 놀랄 일이죠. 이걸 항의하는 성명이 아니고 우리 일본의 그 자란 젊은 세대가 잘못될까 우려없다. 우리가 왜 그걸까지 걱정해야 돼? 정신이 나가도 보통 나간 게 아닙니다. 시네마 현을 시켜서 우리나라 독도를 타케시마라 부르면서 시네마 현 조례에 따라 2005년 2월 22일 타케시마의 날이라 선포를 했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다케시마 날 선포에 대해서 2005 3월 24일 부산일보 대강당에서 2월 22일 발표하자마자 우리는 혼자 놀라가지고 부산에서 타케시마 날 선포에 대해서 2003월 24일 부산 대강당에서 바다사랑 실천운동 시민연합 최진호 상임 의장이 부산 시민단체 협의회 김일호 공동대표 공동으로 타케시마 날 선포 기념 학술 심포지움을 개최했습니다. 여기에 있는 바다사랑 실천운동 시민연합 최진호 상임의장, 이건 바로 내가 부경대학교 교수를 절 때 이때 바다사랑 실천운동 시민연합을 1999년에 시작해서 이런 활동을 크게 벌린 기억이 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 사진입니다. 대마도의 날 선포 기념 학술 심포지엄이죠. 이거 좀 가려졌는데 그래서 이걸 다시 썼습니다. 역사적으로 대마도도 우리 땅이었다 이렇게 붙이고 3월 24일 3시 부산일보 강당에서 바실련 가능시 바로 우리 바다사랑 실천의 시민이라 하는 도로 있죠. 이거에 주문말입니다. 바실련. 그 다음 시민단체 연합회 하고 이렇게 공동으로 대마도 선포 기념학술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런 대마도의 날 선포식은 매우 뜻있는 일이기 때문에 적당한 시간에 이것만 가지고 한번 더 다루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